안녕하세요. 사 주차 일 교시 시작하겠습니다. 네, 삼 주차 여러분들 비틀즈에 관한 여러 가지 내용을 소개했는데, 어, 여러분들 어떠셨는지, 또 여러분들 그 노래 제목 와 너무도 잘 맞춰주셨고요. 또, 어, 비틀즈의 레퍼토리 중에서 한 곡씩 자기 스타일대로 이렇게 불러주셨는데 연주도 해주시고, 네, 너무, 어, 잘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어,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은, 어, 비틀즈에 이어서 CCR, CCR, 음, 영국에 비틀즈가 있었다면 미국에, 어, 씨씨알이 있다고, 어, 있었다고 얘기해도 어, 과언 아닐 겁니다. 네, 그만큼 씨씨알이 물론 이제 비틀즈보다 조금, 어, 늦게 이제 이렇게 boom up이 돼서 히트가 됐죠. 또 영향을 많이 받았죠. 비틀즈의 음악이나 여러 가지, 어, 사회적인 거를 반영하는구나, 이렇게 영향을 받았다고 저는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씨씨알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음, 비틀즈만큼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CCR 여러분들 어디 얘기 들어보셨나요? 지금 여러분들 CCR 음악을 들어보시면, 어, 지금부터 뭐 한 그때 한 육십 년 후반 뭐 이 정도 때 천구백육십 년도 후반에 이렇게 시작돼서 칠십 년도까지 아주, 어, 주류로 이렇게 인기를 얻었던 그룹인데, 음, 지금 들어도 저는 뭐 음악적으로 아주 손색이 없습니다. 비틀즈 마찬가지지만 그만큼 또 씨씨알도 대중성과 음악성을 겸비한 아주 훌륭한, 어, 밴드였다고 생각합니다. 씨씨알의 음악에 대해서는 잠시 후 또 이렇게 들어보기로 하고요. 먼저 씨씨알에 대해서 그 멤버와 또 이렇게 가-, 소개를 할 텐데, 그 전에 여러분들 씨씨알의 메들리로 짧게 짧게 한 편집한 음악들 여러분들 들어보시고, 역시 마찬가지로 비틀즈의 레퍼토리 여러분들 순서대로 제목 적었듯이 CCR 것도 여러분들 아, 과제 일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씨씨알의 명곡 레퍼토리 편집된 음악 감상하시겠습니다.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교회 앞에 겁나 싸해. 요즘 코로나 유행인가? 왜들 그리 힘이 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주위라는 생각 뒤부터 아무거나 클릭하지 마. 예배에만 집중하는 걸로 박수치며 찬양해. 하나님이 기뻐하시게. 교회 가고 싶겠지만 유튜브를 들여 잠시. 그립지만 곧 만날 수 있어. Keep it up, 힘내자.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교회 앞에 겁나 싸해. 요즘 코로나 유행인가? 왜들 그리 힘이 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주위라는 생각 뒤부터 아무거나 클릭하지 마. 예배에만 집중하는 걸로 박수치며 찬양해. 하나님이 기뻐하시게. 교회 가고 싶겠지만 유튜브를 들여 잠시. 그립지만 곧 만날 수 있어. Keep it up, 힘내자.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교회 앞에 겁나 싸해. 요즘 코로나 유행인가? 왜들 그리 힘이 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주위라는 생각 뒤부터 아무거나 클릭하지 마. 예배에만 집중하는 걸로 박수치며 찬양해. 하나님이 기뻐하시게. 교회 가고 싶겠지만 유튜브를 들여 잠시. 그립지만 곧 만날 수 있어. Keep it up, 힘내자.
네, 네, 어떠시죠? 어, 모두 여러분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곡입니다. 네, 아홉 곡. 어, 끝에 곡이 여러분들 아마 귀에 많이 익은 곡일 거예요. 우리나라, 어, 유명했던 이주일 씨가 항상, 어, 할, 활동 많이 할 때 등장할 때 나왔던 음악이죠. 예. 뚜떼 뚜두두두두 띠띠 따 둔 따 따 하면서 이제 이렇게 엉덩이 흘렁흘렁 대면서 <laughs> 나왔던 이지휘 씨 모습이 기억이 납니다. 네, 어, 순서대로 여러분들 적어주시기 바라고요. 자, 먼저 우리, 어, 멤버부터 소개하겠습니다. 팀의 리더였었죠. 네, 거의 리더 역할을 하고 메인 보컬을 하고 기타도 치고 또 작곡도 하고 뭐 하모니카도 부르고 많은, 어, 역할을 하는 분이시죠. 어, 존 포거티, 존 포거티, 네, 존 포거티, 네, 사진 나오는데 보시면, 네, 거의 팀의 리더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리더 보컬에. 어, 나중에 이제 존 포거티와 또 탐 포거티라는, 어, 형이죠. 탐 포거티가 이제 형인데, 어, 나중에 합류하게 됩니다. 그 잠시 후에 말씀드리고, 탐 포거티는, 어, 피아노, 네, 피아노 역시 잘 치고, 그리고 아주 인상이 좋아요. 어, 형하고 동생인데 존 포거티는 좀 인상이 굉장히 샤프하고 좀 날카롭게, 어, 생겼지만, 이, 자, 탐 포거티 먼저 볼까요? 탐 포거티, 네, 굉장히 인상이 부드럽죠. 네, 아주 인자한, 네, 우리 옆집 아저씨, 또 아주, 어, 아버지 이런 역, 그 역할에 잘 맞는 얼굴 모습입니다. 네. 역시, 어, 피아노하고 작곡, 어, 이렇게 위주로 하고 다른 팀에 있다가 나중에 이제 합류하게 된, 어, 팀입니다. 베이스, 베이시스트의 스투 쿡, 예. 이렇게 많은, 어, 조명을 받, 항상 악기, 베이스 악기 역할을 받았던 분들은 굉장히 이렇게 받쳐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뭐 기타나 이런 거 앞에서 막 애들이 화려하게 하고 건반도 굉장히 화려하잖아요. 근데 이 베이스는 묵묵히 정말 묵직하게 하-, 집의 기둥 역할을 하는 거죠. 건물의 기둥 역할. 예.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어, 이렇게 묵묵하게 있는 분들이 주로 이제 듬직하고 이런 모습들을 나타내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 씨씨알의 베이스 스투 쿡이라는 분입니다. 예. 안경 검은 뿔테 아주 잘 어울리는 인자한, 아, 선생님 같은, 예, 그런 인상이시죠. 네, 그 다음에 드럼, 네, 드럼에, 드럼이가 아주 화려하죠. 네, 드럼에 덕 클리퍼드, 네, 덕 클리퍼드. 이렇게 팀 멤버가 사 인조 밴드입니다. 네. 원래 씨씨알이라고 우리가 CCR, CCR 하지만 CCR 뜻은, 아, Creedence, 그 다음에, 아, Clearwater Revival. 네. 다시 한번 Creedence Clearwater Revival. 네. 그래서 C 앞에 앞에 자를 이니셜을 뽑아서 C, C, R 이렇게 불리게 되는 거죠. 원래, 어, 우리 history, 씨씨알의 history를 잠깐 말씀을 드리면은요.
천구백육십 년도, 어, 이 존 타미 포거티, 예. 그 전에 이제 형하고 합류하기 전에 존 포거티가 블루 벨벳라는 팀으로, 어, 스투 쿡하고 덕, 어, 클리버, 클리퍼드랑 삼 인조로 이렇게 활동을 했었었죠. 예. 그러다가 쭉 해오다 이제 많은 곡들을 발표하고, 천구백육십사 년도에는 또 이름을 이제 바꿔서, 어, 갈리우드라는 이름으로, 어, 싱글 앨범을 출시합니다. 스물세 곡 정도 싱글 앨범을, 어, 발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천구백육십칠 년도 이제 팀 이름이 또 이제 그 탐 포거티랑 형 탐 포거티랑 합류하면서 크리던스 워터 리바이벌과, 어, 탐하고 합, 합쳐서 이름을 이제 바꾸게 되죠. 예, 그때, 음, 탐 포거트 and, 에, 타미 포거트 and 블루 벨벳 이렇게 이름을 바꾸게 됩니다. 예, 그 이름까지 수-, 사용하다가, 어, 천구백육십칠 년도, 어, 이름을 바꿔서 CCR, Creedence Clearwater Revival이란, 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이름을 이제 사용하면서, 어, 히트곡을, 어, 내기 시작합니다. 네. 그 미국 원래 이제 처음에 씨씨알이 유명해진 곡이 우리 아까 이렇게 메들리로 쭉 모았던 곡 중에서 마지막 곡, 어, 네, 그 곡을 이제 리메이크를 하게 되죠. 그래서 데일 호킨스라는, 음, 가수가 불렀던 곡을, 어, 천구백육십팔 년도에, 어, 씨씨알이 리메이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부상하기 시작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전성기를 받게 되는, 맞게 되는데, 어, 육십구 년도 그 Bayou Country 육십구 년도 빌보드 차트에, 어, 칠 위를 하게 됩니다. 예. 그 앨범이, 그래서 Bayou Country라는 앨범이 빌보드 차트 칠 위를 하게 되면서, 어, 많은 사람들에게 이제 인기를 얻게 되죠. 그 중에, 어, 앨범 Green River, 어, 육십구 년도에 나왔던 앨범인데요. Green River. 그 앨범이 대히트를 치게 됩니다. Green River. 그래서 육십구 년도에, 어, 일 위를, 어, 이제 정상을 오르게 되고, 그 앨범 안에 이제 여러 곡들이 있는데, 어, 여러분들 잘 아시는 Proud Mary라는 곡이 있습니다. Proud Mary. 예.
네, 이렇게 전주가 이렇게 나오죠. 네, 잠시 후에 노래를 한번 같이 한번 하기로 하고요. 네, 아마 딱 들으면 아마 여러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아, 저 노래 맞아. 둔자짜짜 나오면서 이 곡이 씨씨알 어떻게 보면 많은 히트곡 중에서도 저는 대표적이라고 어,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CCR 이 그 곡 중에서 Proud Mary가 이제 어, 대히트를 치면서 많은 또 가수들이 리메이크하게 되고, 그 외에도 이제 Lodi, Lodi라는 곡, 여러 히트곡들이 있습니다. Who'll Stop the Rain, 뭐 아까 이제 여러분들 뭐 들어, 들어봐셔도 알겠지만은 뭐 Have You Ever Seen the Rain, 뭐 다양한 곡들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네, 씨씨알이 많은 활동을 했지만 여러분들께 그 우드스탁이라는 행사, 그 우드스탁 공연에 참석한 거를 여러분들께 좀 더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원래 이제 이름은 The Woodstock Music and Art Fair라는 아주 어, 굉장히 세계적으로 유명한 락 그룹이 모여서 어마어마한 그 장소에서 많은 관객들과 함께 어, 공연을 하는 어, 거였죠. 육십구 년도, 천구백육십구 년도 팔월 참 그 더위에, 더위에 팔월 십오일부터 어, 원래는 삼 일간을 이제 십오, 십육, 십칠까지 이렇게 삼 일간을 하기로 했었는데, 음, 너무 많은 사람들이 되게 반응이 좋고 그래갖고 하루를 더 했다 그러죠. 그래서 팔월 십팔 일까지 그 사 일간 공연을 했다고 합니다. 미국 뉴욕주에 있었던 전설적인 락 페스티벌이었죠. 모든 락 페스티벌의 시조, 시초이자 천구백육십 년도 후반을 휩쓸었던 그 당시에 히피 문화가 있었는데, 그 히피 문화에 어떻게 보면 회광, 어, 반조하는 그런 아주 공연이었죠. 이 공연이, 어, 그런 히피 문화를 이렇게 나타내는 공연이었기 때문에 주민들이 어, 많은 반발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부 당국의 규제로, 어, 공연 또 이 부지 선정하는 것부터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었죠. 어, 그래서 공연이 무산될 위험에 처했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막스 야거스, 야스거라는 그, 그분이 막스 야스거 자기의 그 농장을 제공해서 칠십삼만 평이라는 어마어마한 큰 농장을 이제 어, 우드스탁 공연 팀에, 팀에게 제공을 하죠. 근데 이제 장소는 제공이 되었지만 거기에 이제 모든 이제 제반 시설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어, 공연장에 필요한 것들이 모자랐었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화장실이라든가 그 많은 인원들을, 어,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여러 가지, 어, 급수 시설이라든가 이런 게 이제 위생이 제대로, 어, 안 됐었기 때문에, 어, 거기에 대해서 이제 많은 이제 불편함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거기에 오던 많은 관객들은 그 불편함을 즐기면서 특히 이제 기억에 그 이제 영상을 본 기억에 남는 것 중에서 공연과 중에 막 폭우가 쏟아지고 막 그러는데도 그거에 대한 대처가 하나도 없게 땅이 막 이제 진흙으로 변하고 하면도 불구하고 그 진흙에 등, 뒹굴면서 비를 맞아가면서 또 이렇게 웅덩이에 물이 생기면은 그 웅덩이 안에 들어가서 어, 수영을 하고, 예, 그 폭우를 또 그냥 또 샤워를 하고, 예, 이런 어, 필름 영상들을 어, 선생님도 이제 어렸을 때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자연과 함께 물론 불편하다면 불편한 그런 상황들을 굉장히 즐기면서 했던 우드스탁, 예, 아주 멋진 공연이었죠. 우리나라에도 그런 우드스탁 같은 공연, 뭐, 어, 지산 락 페스티벌이라든가 뭐 재즈 페스티벌 계속 해마다 이렇게 하는, 하다가 요즘은 주춤하고 있는데 그런 라이브 공연에 이제 우드스탁 공연에 씨씨알이 또 참여하게 되죠. 이 씨씨알뿐만 아니라 어, 우드스탁이 가장 유명했던 그 아티스트는 지미 핸드릭스라고, 어, 흑인 왼손으로 기타리스트인데 세계 최고의 기타리스트였죠. 지미 핸드릭스, 그 다음에 산타나, 어, 조 카커, 예, 그 다음에 존 바이스, 존 바이스, 예, 포크락 계통의 예, 음악을 했던, 또 멜라니 세프카, 그 다음에 어, 라비 샹카라는 인도 뮤지션도 나왔었고요. 또 여러분들 잘 아는 제니스 조플린, 예, 제니스 조플린도 이 우드스탁 공연에서 아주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멋진 공연을 어, 보여줬던 아티스트 기억이 납니다. 씨씨알의 음악은 굉장히 그 가사가 그 반, 어, 어떤 사회의 여러 가지 그 문제전, 문제되는 부분들을 끄집어내서 어, 비판적인 그런 어, 가사를 많이 메시지를 전했고요. 그리고 어, 음악은 이제 블루스, 컨트리, 그다음 Southern rock 이런 것들이 이제 혼합되어 있는 그 swamp rock이라고 그러죠. 예, 이게 음악의 여러 가지 이제 어, 요소들, 좋은 점들을 이렇게 끌어들여서 swamp했던, 네, swapping했던 그런 혼합 락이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천구백칠십 년도까지 대중들에게 어, 많은 정말 사랑을 받았던 어, 밴드입니다. 특히 이제 천구백구십삼 년에는 락앤롤 명예 전당, 예, 락앤롤 and 락앤롤 Hall of Fame이라고 하는 곳에 어, 씨씨알의 이름이 이제 거기에 편액되게 되죠. 예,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대표 앨범으로는 Green River, 그 다음에 Willie and the Poor Boys, 그 다음 Cosmo's Factory 등 이런 어, 앨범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곡들로는 여러분들 어, Suzie Q, 또 Proud Mary, Bad Moon Rising, Down on the Corner, Who'll Stop the Rain, Road Eye 등등 여러 어, 히트곡이 있습니다. 네. 자, 오늘은 어, 씨씨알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어, 일 교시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CCR 하면은 대표적인 곡이 Proud Mary. 많은 히트곡 중에서도 저는 Proud Mary를 꼽죠. 그래서 Proud Mary를 한번 뭐 짧게 한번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Left the job in the city, working for a man every night and day. And I never lost a minute of sleeping, worrying about the hand that's the might has been. Big wheel keep on turning, Proud Mary keep on burning, rolling, rolling, rolling on the river, rolling, rolling, rolling on the river. Hey. Feeling like the prince of Memphis, up a lot of pain down in New Orleans, but I never saw the good side of the city until I had you right on the river quay. The big wheel keep on turning, Proud Mary keep on burning, rolling, rolling, rolling on the river, rolling, rolling, rolling on the river. Hey, 네, 일 교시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고요. 어, 일 교시 잊지 말아야 될 과제 있죠. 네, 메들리로 쭉 이었던 곡 순서대로 제목 맞추기, 비틀즈 했던 곡 똑같은 식으로 여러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잠시 후 네, 이 교시 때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eft the job in the city, working for the man every night and day. And I never lost a minute of sleeping, worrying about the hand as the might has been. Big wheel to keep on turning, Proud Mary keep on burning, rolling, rolling, rolling on the river, rolling, rolling, rolling on the river. Hey. Living like a peasant man, please. Up a lot of pain down in New Orleans. But I never saw the good side of the city until I had you right on the river quay. The big wheel to keep on turning, Proud Mary keep on burning, rolling, rolling, rolling on the river, rolling, rolling, rolling on the river. Hey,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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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g.